자, 오늘 나라카 대박사건 12월 18일 무료 이벤트 합니다. 22일까지 총 4일 동안 무료로 여러분들도 오늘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막 이러신 분들 있을 거예요. 저는 그 고인물들한테 맞는 거 너무 무서워요, 못하겠어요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4일간 신규 계정 유저와 기존 유저가 매칭이 나뉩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너무 겁먹지 않으셔도 됩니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도 오늘은 신규 계정으로 한번 즐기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공짜로 한번 플레이 해보시고 게임이 마음에 들면 70%의 가격으로 게임 구매 가능하다고 합니다. 70% 할인이 아닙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70%의 가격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제 30% 할인인 거죠. 나 근데 제가 예전에 이 타르카 했잖아요. 타르카랑 마타리 했잖아요. 근데 저 주챔 바꿨어요. 이 티무르로 바꿨거든요. 딱 봐도 너무 센 노잼 캐릭? 아니 이게 굉장히 매력있어요 진짜로. 외모로만 판단하지 말아주세요 이 티무르를. 얘는 뭐하는 친구냐, 이제 모래를 활용하는 상남자 챔프예요. 이 뭐라 해야 될까, 후퇴를 몰라요. 한번 물면 놓질 않습니다. 버렸? 참고로 여기는 AI가 없다고 합니다. 이거 개사기! 그림자의 걸음. 이거 진짜 좋아요. 자, 그림자의 걸음 이게 뭐냐, 이제 이렇게 대쉬를 하면은 은신이 돼요 살짝. 그러니까 상대 입장에서는 살짝 윤곽만 보이는 정도? 완전 안 보이는 건 아니에요. 어허! 카닉스가 뭔데? 매니저! <laughs> 이거 잠깐만. 잠깐만, 나 죄책감 생길라 해. 허허. 다음 생에는 소니누키를 만나지 말도록. 아니, 저번에 나 저격하던 친구들, 나 잡으러 와봐. 보여줄게 달라지나. 아니, 이 친구는 대검을 휘두르는데요? 조총을 계속 쓰네? AI 아닙니다. 전부 유저예요, 지금은. 제 앞에 서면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됐는데. 들어가시고.
따따. 그리고 활로 조금 쏴주다. 카. 후! 수고하셨습니다. 아, 님들 저 본캐 할래요. 나 이건 너무 수준이 안 맞아서 안 되겠어. 저 본캐 하면은 병 느끼거든요, 사실. 가자, 천마신교. 병기에서. 야, 악질 유저, 너 저번에 나 팼던 애지. 너 따라와봐. 너 내가 혼내줄게, 오늘. 자, 무려 실버 5예요. 실버 5 절대 낮은 점수 아닙니다, 이 게임에서. 나 랭킹 몇 등이지? 저 무려 상위 25%예요, 님들. 아, 패링 했는데? 아! 아, 진짜. 아니, 저격 그만. 아, 나 1등 한 번만 하자. 1등 한 번만 하고 저격하자, 얘들아. 아니, 님들 사람 없다고 하시는데 이 게임 스팀 게임 순위 6등이에요, 6등. 글로벌 게임입니다. 아니, 이게 점수가 오르는 게 쉽지 않은 도전이라 그래요. 이 고수들이 잡혀서 그래. 식은 죽 먹기라고 있거든요. 로우 큐 잡혔을 때 그때는 점수가 많이 떨어져. 어! 식은 죽 먹기다! 후, 왔다. 천재 1호의 기회가 왔다.
약을 챙겨오길 잘했.
누가 났어? 뭐야?
어둠이 곧 찾아오리라.
귀여워? 아, 그렇지, 이거지. 식은 죽 먹기.
이걸 초원으로 가지고 가고 싶.
누군가 내 뒤를 밟는 느낌이 진하게 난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 저격 니은!
까불어 이 자식아. 저격 니은이라 했지. 왜 말을 안 들어?
약을 모든 것을
살짝 건방질 수도 있는데 추격을 켜볼까? 어, 잠깐만, 이거 NA! 이거 아까 나 죽인 놈이잖아. 너 안되겠어. 너는 참교육 들어가자. 뭐? 뭐야! 아니 내가 잡았잖아! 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잡았다는 거에 의미를 두면 돼요. 어, 이거 뭐야? 이거 무슨 루님? 아, 이건 맛없는데. 아! 오씨!
공격의 시간이 도래할 것이다.
미안!
끝없는 고통에서
워워, 진정 진정. 1등 해야 돼. 만반의 준비를 하고 in circle 하는 거야. 칼도 좀 갈아주고. 어? 야, 잠깐만, 저기 전설 있는데? 아니 씨. 아니 반응 봐라? 야, 쟤는 안 돼, 쟤는 안 되겠어. 강자를 인정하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여기서 전설 갑옷 하나만 딱 챙기고 빠지는 거임. 마지막 보급이니까 무조건 나와요. 탑2야! 와! 피가 없구나 이 자식! 피 다 채워버림. 잠깐만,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아, 원래 이게 마지막에는 서로 다 준비하고 싸우는 게 이 도리예요. 여기에 나라카의 도리. I'm ready. 가자.
어둠이 곧 찾아오리라.
와, 이걸 어떻게 피해 이 자식아! 아!
이걸 초원으로 가지고
오씨? 어씨, 아니 잠깐만. 우와, 이 녀석 나와 동등하거나 그 이상이다. 아니 진짜.
이 정도는 별거 아니야.
아!
제법 쓸만하다. 그게 늑대들의 방식.
응, 은폐, 은폐야? 어?
제법 쓸만해.
회전 회오리! 와! 이 회전 회오리는 패링으로 못 막지 않나? 막는 애를 본 적이 없거든 내가? 근데 마지막 너는 인정 진짜. 나와 동등하거나 그 이상이었어 너는. 몇 배야? 36배! 훈지 4764님 그러면은 몇 배예요? 계산기 켜라. 900만 포인트 한 번에. 파카 개못해? 가버렸? 진짜 이게 회전 회오리는 못 막아. 어? 잔뜩 참은 회전 회오리는 이 고수들도 못 막는다고.
주작? 그러면 내가 저격하는 애들한테 주어 터지고 광탈 10번 연속으로 포인트 먹은 건 주작이 아니고? 아, 진짜 이 여운이 가시질 않아 지금 내 손에. 그럼 손이 저릿저릿해. 진짜 대검을 쥔 느낌이야 지금. 그래도 오늘 1등을 해가지고 너무 기분 좋아. 근데 진짜 못하면은 계속 할라 했음. 12시까지. 다음 이벤트가 뭐지? 스트리머와 시청자가 만났다. 아, 이게 트리오 모드예요. 트리오 모드. 트리오 모드로 고촌치킨 이벤트. 각각 팀장분들은 본인의 시청자분 두 분을 초대해주시고 말씀해주세요. 혹시 자기가 나라카 랭커인데 저랑 가고 싶다, 우승하고 싶다. 솔직히 스트리머분들 중에서는 제가 그래도 상위권이거든요? 아무도 없어? 다들 찾네? 파티가? 친구 요청을 보라고? 파도님! 파도님 한번 갈까요? 야, 악질 유저야! 왔나, 악질 유저? 악질 유저 있네. 악질 유저야, 가자! 아, 근데 악질 유저 나한테 닦였는데. 짐덩이만 되지 말자. 가보자고. 쉽지 않은 도전이 떠버렸어. 랭커들이 많아서. 내가 오늘 랭커 하나 담글게요. 오늘 목표 1대1로. 어? 우와! 한 명 닦아야겠는데 나는? 아, 나 와이어가 없어. 이거 파도님 도와줘야 돼. 안 되죠. 쪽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거 우리 우승 각이다. 추격 없나? 좀 피맛 좀 보고 싶은데 랭커들과. 좋은 거? 난 대검 아니면 안 받아. 아이씨, 우리 우승해야 돼. 장난치면 안 돼. Hiding이 뭐야? 숨어있자고? 아니, 이거는 내 스타일 아닌데. 아니, 55명인데 왜 아무도 안 만나 우리? 다들 고촌치킨을 원하시나 보네. 다들. 안되겠다. 내가 선봉에 선다. 어!
아! 이거 죽으면 끝인데 내가 알기로?
것을 멸하리라.
아! 아, 트리오는 막 싸우면 안 되는구나. 살짝 언제 사람들이 올지 몰라서 좀 조심스럽게 싸워야 되는구나. 살리려면 살려야 되냐? <laughs> 그건 아니지. <laughs> 그럼 돈만 있으면 혼자 남아서 다 살릴 수도 있나요? 12,000원 있으면 한 명? 아, 한 번만 가능하다. 혹은 보급에서 먹으면 된다. 보급에서 먹으면 이론상 두 번. 악질 유저야, 너무 살리는데 집중하지 마. 너가 1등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어? 악질 유저가 부활 티켓을 먹었어! 아, 근데 나 살리는 거 맞아? 악질 유저야? 악질 유저야, 너의 판단에 맡길게! 너가 살아있으니까. <laughs> 아, 나 안 살려도 되는데, 어? 아, 나 그런 거 아닌데, 어? 파노님, 제가 그러면은 돈 모을게요. 어, 야, 여기 뒤에! 아니! 패링 했는데 왜 안 돼? 악질 유저야. 보급 하나만 더 먹자, 우리. 그러니까 이번에 나 말고, 아니, 나도 양심이 있어. 두 번은 안 돼. 아, 이 사람들은 내가 고천 하나씩 보내줘야겠다, 그냥. 우승 못해도. 저는 레드컴보요. <laughs> 한 번 더 살리면 <laughs> 돼지 감자랑 콜라도 넣어줄게. 악질 유저 은신 좋아. Hiding. 이 녀석 생존할 줄 아는 친구야. 지렸다 이거. 아니 이거 <laughs> 생존 전문가인데. 이거 완전 베어그릴스네 이거. <laughs> 아, 잘한다. 어? 발소리 들리는데 악질 유저야? <laughs>
심신의 정결은 다시 생각하시.
야, 저기 사람이 있어. 저 사람들 지나가면 시체를 먹는 판단? 이거 완전 매미네, 매미. 어? <laughs> 잠깐만, 맵을 보자. 와, 자기장 거의 다 줄어든다. 아니, 이거 진짜 빠꾸스네? 악질 유저 이거. 아파, 아파. <laughs> 오, 야, 야, 스텝 개빡고수야. 야, 온다, 뭐가? 어? 보고 먹는 판단? 아, 그게 없다. 그게 없어. 누가 먹었네. 일단 살릴 생각 말고 너만의 듀오를 해. Hiding. 뭐야, 다른 손님이 들어와 버렸어. <laughs> 마치 다른 스쿼드랑 동료가 있는 척을 해야 돼. 어? 무빙 좋아? 안돼, 거기는 너무 위험해. 이거 뭐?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아니, 적군 사이를 휘젓는 여포 같아. 아니, 아니지. 좋은. <laughs>
어둠의 힘이
들켰어. 아, 이건 조졌다리. 아, 이거는 못 살겠는데? 전설 갑옷 버리고 보라 갑옷으로 빠르게 채우는 판단? 그 와중에 의첸을 한다라. 와, 야, 이거 사람 너무 많아. 우와. 이모티콘으로 어그로 끌면 안 돼. 그럼 애들이 때릴 수도 있어. 받은 피해 만점 만 돌파. 여기 뭐야, 손님이 있잖아. <laughs> 아니, 여기 여관이야? 어! 아니, 여관에서 공격하면 안 돼. 그건 불문율을 어긴 거야, 너는. 자, 8명 남았어. 짤짤이 좋아? 어? 오씨? 아니, 대포는 언제 생겼어? 와우! 나 숨막혀, 지금. 변신!
악질 유저의 유쾌한 반란이 시작되나? 두 명 잡아서 내려 찍고. 어? 테카이! 아! 야, 근데 개 잘했어! 아니야, 잘했어. 이 사람들, 센스니. 저분 고수잖아. 와. 악질 유저야, 너는 내가 원하는 기프티콘 줄게. 먹고 싶은 거. 와. 제가 저런 사람을 이겼어요, 님들. 근데 제가 저런 사람을 이긴 거예요. 근데 파카님은 뭘 해도 이길 수가 없더라고요. 악질 유저의 속삭임. 더 증진하세요. 뭐야. 속삭임 어떡해. 더 증진하세요. 아, 정진인가? 증진도 맞지 않아? 아, 근데 문맥상 정진이 맞나? 다시. 아, 오케이. <laughs>